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예비하신 은혜로 우리의 심령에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99장으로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499장입니다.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심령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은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고 명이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대다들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은 멸망길을 가려느냐? 주 음성 듣고 응답하여라. 널 구원하러 예수 죽었으니 생명의 참된 복음 전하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말씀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온 승리의 그날에 영광과 찬 속죄함 입어 구원받았으니 기쁘게 할렐루야 부르세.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아멘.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놀라운 구원의 그 은혜를 우리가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증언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그 구원의 은혜를 인하여 언제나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진리의 말씀과 능력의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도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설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주여 능력과 권능의 손으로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모든 날 동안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권능 앞에 붙들림 받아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며 주를 기쁘시게 하는 은혜로운 삶을 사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는 연약하오니 아버지 연약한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진리의 말씀과 능력과 권능의 손으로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로 이 세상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나를 건지시고 지키시고 <laughs> 보호하시는 이심을 분명히 믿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침 첫 시간을 주님과 함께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의 백성들이 이 아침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오니 주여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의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짓눌려 있는 모든 문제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시고 이 땅에 백성들의 모든 문제를 아시는 하나님, 어떠한 상황에도 능히 우리를 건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세상 가운데 증언할 수 있는 아버지 증언자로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로 그의 사명을 감당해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clears throat> 말씀을 통해 분명한 확신과 용기를 주시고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나를 건지시고 회복의 은혜를 내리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며 기대하고 참 하나님께서 이루실 때 찬미하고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하옵소서. 말씀을 통해 우리를 만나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미가서 4장 6절로 13절의 말씀입니다. 미가서 4장 6절로 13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들을 모으며 쫓겨난 자와 환난 받게 하는 자를 모아
발을 저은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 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라 하셨나니.
내 양떼의 망대요 딸 시온의 산이여 이전 권능 곧 딸 예루살렘 나라가 내게로 돌아오리라.
이제 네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네 목사가 죽었으므로 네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하리라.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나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뵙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는가 하거니와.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작마당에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셨느니라. 나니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뿔을 붓새 같게 하며 네 굽을 놋 같게 하리니 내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의 주민에게 돌리리라. 아멘. 4장 6절로 13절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회복의 메시지가 전해집니다. 먼저 8절까지의 메시지와 다시 9절부터 메시지가 다시 시작되는데요. 6절로 8절까지의 메시지는 남은 자들이 돌아오게 되는 약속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든 과거에는 하나님의 총회에 들지 못했던 전은 자들이나 또는 환난당하고 쫓겨난 사람들, 그런 모든 사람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될 것이고, 그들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되어서 예루살렘을 회복하면 그 예루살렘은 좀 견고하고 강한 나라가 될 것이다 라는 메시지로 8절까지가 전파되고요. 8절 이후에 9절부터 13절까지의 메시지는 현재로부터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위뒤에 게 약속이었다면 이제 9절에서는 현재 상황은 여러 나라들로부터 고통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기 위해 그것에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모습, 이제 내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모사가 죽었으므로 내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라고 하면서 이제 이스라엘이 멸망해 가는 모든 과정들을 아주 짧게 요약합니다. 그래서 멸망해 가는 과정을 거쳐서 해산을 수고를 하듯이 고난을 당할 거다, 고통을 당할 거다. 그러나 그 고통을 통해서 구원받은 새로운 백성을 낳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고통을 받게 되고 마침내 그들이 이방 사람들의 공격을 받아서 끌려가서 바벨론 땅에까지 포로로 끌려가고 그곳에 이르러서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게 이제 오늘 메시지에서 보면 9절과 10절입니다. 9절에 보면 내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내 모사가 죽었으므로 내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하느냐. 10절에 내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을지어다. 내가 이 성읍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까지 간 후에야 구원을 얻겠다 해서 그 포로기의 고난을 받게 될 것을 미리 예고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예언하는 때는요, 히스기야 왕이 지나고 이제 아하스 때 정도로 됐을 무렵이니까 지나가면서 멸망의 시기로 거쳐가는 상황이니까 굉장히 일찌감치 멸망당할 것이 예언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멸망당해서 바벨론에서 구원을 얻게 되는 그런 날이 이르게 될 것이고, 그 날에 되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모아주시는데, 그 모아주신 이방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다시 강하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11절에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12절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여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작의 마당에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뿔을 무쇠 같게 하며 네 굽을 녹 같게 하리니 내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에 주께 돌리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마지막에 탈취물을 거두어 드린다라는 말은요, 사실은 이제 복음이 전해지면서 이방 땅에 있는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날이 이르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후에 하나님의 복음이 이방 나라들에게 전파되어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저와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 우리들의 환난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고난과 환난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건져주시고 마침내 우리를 그 고난 중에서 건져내셔서 모든 이방 사람들, 우리를 대적하는 모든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가운데 하나님께로 돌아올 자들을 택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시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이 돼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택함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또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 우리를 대적하는 이들 가운데 복음으로 돌아올 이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맡은 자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땅 가운데 아직 두시는 이유는 오직 한 가지입니다. 복음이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전파되게 하기 위함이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가족들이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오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않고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며 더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모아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었사오니 이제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의 복음을 세상 가운데 전하고 믿지 않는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돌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복음의 일꾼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 복음이 증거될 때 가족들이 돌아오고 이웃이 돌아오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많은 영혼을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왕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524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524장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시네. 죄악 벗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버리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고 생각하니 참 진리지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담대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우리가 어떤 환난, 어떤 어려움, 어떤 고난이 와도 하나님은 우리를 건지시는 이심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대통령과 국회의원들, 여당과 야당의 국회의원들과 또한 모든 국무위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지혜로운 지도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복음을 가로막고 있는 영혼들, 그 땅의 지도자들이 회개하고 그 문을 돌이키고 복음의 문이 열려 땅 끝까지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또한 여러분 주변에 그 주를 알다가 믿다가 낙심한 영혼들을 위해서 복음으로 돌아와야 될 여러분의 가족과 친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질병으로 고통받는 영혼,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짓눌려서 고통받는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진리의 말씀, 능력의 말씀, 권능의 말씀이 우리를 사로잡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약속으로 모든 영혼들을 구원하시고 우리 연약함을